네, 오늘 두타산은 베틀바위 산성길을 오르고 내려오겠습니다. 이제 베틀바위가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꾸준히 돌계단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는 길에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고요. 이 아래는 무릉 계곡이 이렇게 뻔히 보이고 있습니다. 와, 네, 여기가 이제 베틀바위가 이렇게 있고요. 이 옆에가 이제 베틀바위 전망대인데 그 두 개 사이로 이렇게 계단이 놓여 있는 곳을 올라가야 됩니다. 베틀바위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베틀바위 올라왔는데요. 해발 오백오십 미터에 있고 베틀처럼 생겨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천하비경 장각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미륵바위는 이백 미터 이동합니다.
아, 그래도 오늘 날씨 이거 진짜 좋다, 그지?
미륵바위에 도착을 합니다. 산성터와 마천루 갈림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전에 봤던 계곡물이 저 아래 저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마천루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멋있네요. 이 사이에 지금 계곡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리고 있고요. 이제 좀 있으면 내려가서 이 아래쪽에 길이 보이나요? 이 길이 길 따라 쭉 내려가는 모습도 있는데 이제 계곡 따라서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금란정.
엄청 이 폭이 되게 크다, 다른 데에 비해.